한사랑 청소년교회 묵상로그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평안 가짜예요입니다. 오늘 말씀은 모압 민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과 한 뿌리의 민족인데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 이야기에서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되고 롯과 두 딸이 빠져나오게 되죠. 그 두 딸이 낳은 자녀가 모압과 암몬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과는 같은 뿌리지만 적대 관계의 이웃 민족입니다. 모압은 번성해서 자손을 이루고 민족을 이뤘는데요. 그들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쳐다보기 싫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은 모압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고입니다. 모압은 굉장히 잘 나가는 나라로 보이는데요. 본문 이 절 하반절, 모압을 몰락시킬 음모. 본문 칠 절 상반절, 내 업적과 재산을 내가 의지하니. 본문 십일 절 상반절, 모압이 어릴 적부터 평안을 누렸고 포로로 끌려간 적이 없었다. 그들은 풍부한 자원으로 어려움 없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평안했고 포로로 끌려가는 수모나 어려움도 없이 안전했던 것이죠. 이런 모압에 대하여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본문 사 절, 모압이 파괴돼 그 어린아이들이 부르짖을 것이다. 본문 칠 절 하반절, 너 또한 포로가 될 것이고 그모스가 그의 제사장들과 관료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본문 팔 절 하반절, 골짜기가 폐허가 되고 평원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한마디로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심판을 받을까요? 본문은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첫째, 본문 칠 절 상반절, 내 업적과 재산을 내가 의지하니. 모압 족속은 그들이 일궈낸 업적과 재산을 의지했다는 것이죠. 둘째, 본문 십삼 절 하반절, 모압이 그모스 때문에 수치를 당할 것이다. 모압 족속은 그모스라는 우상을 숭배했는데요. 자신들의 갖고 있는 풍부한 자원, 큰 어려움 없는 평안한 생활이 그들의 삶을 교만과 죄의 자리로 이끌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모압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가진 것이 많아도 부유해도 평안해도 어려움이 없어도 죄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모압은 성장해서 민족을 이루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업적과 보물을 자랑했고 우상을 섬겼으며 우상에게 자녀를 불태워 바쳤으며 동족이 어려울 때 돕지 않고 조롱했으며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모압에 대한 심판의 칼날을 대시는데요. 모압은 바벨론에 의해 폐허가 되고 살육당해 완전히 멸망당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그모스를 제사하던 제사장들과 고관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치욕을 경험합니다.
모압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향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혹시 내가 이루어낸 업적이나 성취의 결과를 보며 만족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그리고 모압이 섬겼던 그모스와 같은 우상을 우리 삶에서도 만들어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자신의 힘만을 믿는 교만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나의 편안함이 하나님을 잊게 만든다면 그 편안함은 우리에게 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과 그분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면 그 어떤 것과 그 어떤 대상도 절대로 의지하거나 신뢰할 대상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우상으로 인해 우리에게 다가오는 가짜 평안을 쫓아다니지 말고 하나님의 평안을 쫓으면서 나에게 다가오는 환난에 순종할 수 있고 나에게 다가오는 고통에 기뻐할 수 있고 나에게 다가오는 문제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십시오. 이 믿음의 고백과 행동이 우리를 평안으로 이끌 것입니다. 진짜 평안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내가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만족하며 무엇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교만으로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늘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며 하나님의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짜 평안이 아니라 진짜 평안으로 매일마다 늘 행복하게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